안녕하십니까, 조이쌤의 큐 앤 에이입니다.
조이쌤의 큐 앤 에이.
네, 조이쌤의 큐 앤 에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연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 입시, 뭐 전학, 아, 뭐 중학교 입시, 고등학교 입시, 대학교 입시 모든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드리고 그 중에 여러분들과 공유하면 좋겠다 하는 사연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사연 만나보기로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사연이 두 개인데 이 두 개가 굉장히 짧거든요. 질문이 짧은데 이 두 개의 질문을 묶어서 동일한 내용이라서 큐 앤 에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은 안녕하세요. 영어 성적 이이이비입니다. E예요. E. 알파벳 E. 올해 예상으로는 일억과는 영 점 팔 정도로 경기외고 이야기입니다. 경기외고 일억과는 영 점 팔 정도로 지원율이 낮을 거라고 들었는데 면접 잘 보면 입학할 수 있나요? 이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 선생님, 제 영어 성적이 이이씨에이인데 경기외고 일억과에 가고 싶어요. 혹시 입학은 어려울까요? 자, 이런 학생이 있고요. 아, 세 개네요. 세 번째 물음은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 아이 성적 진짜 안 좋고 영어도 씨디인데 국어는 비에이 이런 수준인데 경기 쪽 외고 삼 년간 미달난 학교 학과 넣으면 미친 짓일까요? 아이가 분위기에 많이 휩쓸려서 나쁜 길 빠질까봐 성적을 깔아주더라도 외고 기숙사 학교 보내고 싶은데 무모한 생각일까요? 이렇게 세 가지 큐 앤 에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조이쌤의 큐 앤 에이, 영어 성적 나쁜 학생이 미달난 외고에 입시하면 어떨까? 지금 시작합니다.
조이쌤의 큐 앤 에이.
네, 영어 성적이 이이이비거나 이이씨에이인 학생이 외고 지원하면 첫 번째로는, 어, 외고가 받아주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높죠. 네. 우선 아시다시피 외고는 성적이 A, 모두 A이거나 B가 약간, 아주 약간 섞여 있는 학생들이 지원을 합니다. 지금 소개드린 세 사연에서 보시면 무려 E가 있고 C가 있고 D가 있는 학생들인데 외고가 미달이라고 해서 성적 나쁜 친구들이 막 쓰면 되냐. 성적 나쁜 친구들이 들어오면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외고가 인원을 좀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유, 일억과는 좀 빼자, 인원을 좀 줄이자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성적 나쁜 친구들도 그냥 받지 않고 그냥 아예 미달인 채로 편입을 받아서 채우기도 합니다. 미달인 채로 그냥 학과 문은 닫아버리고. 그러므로 이제 외고 자체에서 해당 학생을 무조건 받지 않고 거부할 수가 있는 거죠.
조이쌤의 큐 앤 에이.
그러면 좀 본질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이이비, 이이씨에이 이런 학생들이 외고에 가면 이득인가? 외고 같은 특목고는 명백한 비전을 갖고 보내셔야 돼요. 그냥 주변 애들 공부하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외고에 학력이 안 좋은 학생이 가버리면 아무리 공부해도 얘가 막 노력을 하는데 내신 성적이 올라가지 않는 거죠. 다 잘하는 애들인데. 지금 애들이랑 그레이드가 세 개, 네 개씩 차이 나는 애들인데 수업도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무리 공부해도 내신 성적이 올라가지 않는구나 하고 좌절할 수가 있고, 주변 학생들에게 영향을 받아서 같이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주변 학생들이 나와 굉장히 다르다 라고 인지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좌절한 학생이 공부를 안 해버리면, 놔버리면 재미없는 학교 생활이 되고 외고에 가는 의미가 다 사라지는 거죠. 공부를 포기해버린 학생에게 외고의 수많은 교내 활동이 얼마나 무의미하겠어요?
조이쌤의 큐 앤 에이.
그리고 더 본질적으로 말씀드려보면 영어가 이이비고 이씨에이인 학생이 외고에 지원하는데 무엇보다도 이게 학생 생각인가가 되게 중요합니다. 학생의 의향이 정말 중요해요. 어머님이 외고에 보낸다고 마음을 드셨어요. 마음 먹었다고 가정을 해보면 외고가 어머님이 원서 넣으면 그냥 합격되는 곳이 아니잖아요. 자기소개서도 써야 되고 면접 준비도 해야 돼요. 학생이 지금 이가 막 섞여있는 이 학생이 외고 입시에 굉장히 적극적일까요? 자기소개서 쓰는 과정이, 면접 준비하는 과정이 학생들에게 좋은 과정이 아니에요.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그리고 자기는 잘 썼다고 생각하는데 면접 준비하시는 분이, 자기소개서 쓰는 분이 <laughs> 계속 다 고쳐오라고 그러고 엉망진창이라고 그러고 그러면 다 다시 써야 되고 계속 써야 돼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공부 잘하는 애들도 힘든데 공부를 잘 못하는 애들은 언어력이 더 떨어질 거 아니에요? 문장 능력이. 엄청 엄청 고통스럽고 엄청 성가신 과정인데 내신이 엉망이에요, 이 친구가. 학생이 외고에 정말로 가고 싶어 해야 면접에서 뽑아줄까 말까 합니다. 이 친구가 뜨뜨미지근한 태도로 면접장에 들어가면 백 퍼센트 탈락하겠죠. 내신이 낮으니까. 내신 점수도 낮은데 의지도 약하면 다 백 퍼센트 탈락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이런 영상 말미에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제, 제 특목고 관련한 영상에 학생과 충분한 대화를 하신 후에 특목고 입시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학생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어머님의 마음 말고 학생의 마음이 있어야 특목고 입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과 충분히 이야기를 해보시고 어, 학생이 충분히 마음이 동하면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지금까지 Joey쌤의 큐 앤 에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thank you thank you.